도함. 아, 근데 솔직히 유언이 더 좋긴 해. 내가 느꼈을 때도. 일단 지금 5시 5분 나눠서 1조사긴 한데 밤챗 한 번만 해주라. 노결사 절대진자경. 어디서 많이 들어본 멘트 같은데. 아, 하필 또 1이 죽네. 어째서. 뭐? 나도 탐인데? 그러니까 6은 내가 마녀라는 거지? 글습 같은데 6픽? 6이 너무, 그리고 챗이 빨랐어. 6은 도청탑 나왔고. 내 메모장에 막막 낄 것 같이 생겼니? 5는 저주가 왔다는 건가? 맞아, 3저주가 맞아. 그러니까 글씨 바람은 내가 너무 급해서 못 본 것 같고, 글씨 바람은 내가 너무 급해서 말실수 맞긴 해. 오 저주 왔다는데 내가 글씨 본다고 한 건. 이거 너무 잼민이 말투 같은데? 어쩌라고 이거. 도주 마녀네? 얘가 마녀네? 이러면은 내일은 팔이 어째 나를 간다고 외치긴 해가지고 도청 레이더에는 아무것도 안 잡히긴 하는데 노소네. 왜 이렇게 3초에? 이러면 함정으로 이제 직업 알아낼 수 있겠다. 의사인가 보네. 개구리? 개구리면 뭐 접선했지. 함정 되게 오랜만에 써보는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어.
함정이라 친절하게 말해줘도 기어이 치를 당했군. 그치, 이제 처음에 5가 저주 왔을 때 만약에 5가 마피아였다면은 5가 마피아였으면 둘 날 8 접선을 걸진 않았을 테니까 5는 자동으로 시민이지. 이렇게 되면 2랑 4 중에 조사하는 게 맞아. 이픽이 의사인가? 나를 힐해준 구원자 이픽이 의사인가? 근데 얘 너무 마지막까지 루시 돌아가는데? 얘 뭐지? 마피아네. 그러니까 어쩐지 너무 극 1초까지 룻 돌아간다 했어. 4가 심리 나왔으니까 자동으로 5가 의사인데? 야, 그런데 군인 나온 거야? 야, 5가 되게 잘했다. 이거 5 아니었으면 무조건 적겠는데. 함정은 승리한다. 이 픽이 저주받았기엔 너무 극 1초까지 룻을 돌려서 망각 있어야지 그럼. 6tier로 진짜 의사만 뽑고 싶다. 함정으로 이렇게 두 마리가 걸린 거는 처음이긴 하다. 곧 있으면 추석 이벤트 돌아왔는데 거기서 꼭 사기꾼 스킨을 뽑고 싶네요. 사기꾼 스킨도 몇 개 없어가지고. 나이스. 경크시 시단함인데 시단 못 치겠네 이제. 사기꾼. 1픽은 이제 대학을 갔나? OT? 경크를 내오지 못하다니 굉장히 슬픈 일이에요.
17 중에 좋아. 딱 마피아만 피해가지고 마피아 팀만 피해서 나는 죽지 않아 대 후회남? 널 붙잡지 않은 것에 대해서 후회하고 있어. 과연 후회남을 갈까요? 아니면 불사조를 갈까요? 나는 죽지 않아와 후회남. 아, 이러면은 누구 먼저 가나요? 픽순으로? 후회남은 무슨 직업이었을까? 벌써 서사가 그려진다. 아, 유품으로 보면은 이제 모두가 후회할 수 있는 그런 후회남의 컨셉인가요? 멋있다. 찌질하게 살려달라고 구걸하지 않는다니. 멋있는 후회남이다. 멋있는 후회남이다. 광고 보고 오시겠습니다. 의사. 아, 짜릿하다. 좋았어. 독불 장군 나가신다. 이제 여기 딱 정보까지만 얹으면 완벽하긴 한데 난 6T 언제쯤 만들려나. 결사 정보 확성 확인. 이야, 멋있다 우리 자경. 의사도 딱 6킬 안하고 자일하는 게 멋진 판단이었어. 결사라는데 뭐. 직맨을 87세 박찬수 할아버지의 마지막 그렇지. 와, 6하고 7하고 맞자경이야? 결정왕 나왔는데 6픽. 근데 나는 그게 조금 뭐라고 해야지? 불편한 게 결사 확성이면은 누구 탕인지 좀 말해줬으면 좋겠어. 난 자투하고 하루 더 보자. 최면투 때도 과자 고려 해가지고 하루 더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혹시 투갈 내려는 애 잡으려고 제가 8만 3투하라고 하긴 하는데 약간 판사인 것처럼 해서 투갈 내려는 시도 있으면.
87세 박찬수 할아버지의 인생 마지막 끌어차기. 판사 아닌데? 테러도 아닌데? 하루 더 보는 게 맞아요, 여기서는. 급할 필요가 없어. 6, 7 중에 과자 있을 수도 있고 혹시 엄한 애 잡으면 위험해질지도 모르는데 4마피아 죽은 판에 굳이 급하게 갈 필요가 있나? 근데 전 솔직히 지금 6이 조금 더 진자경 같긴 하거든요. 7은 약간 일부러 달리려고 나온 보조 같고 과자 같고, 그래서 내가 최토 빼자고 그런 거긴 한데 6픽이 결정왕 나온 상태에서 어? 아니었네. 7이 진자경이었네요. 죄송합니다. 1픽의 아름다운 MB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나는 6 진자경 봤거든, 느낌이.